아니, 왜냐면 맨날 아, 거기 맛있었는데 어디더라? 이러면서
아, 맞아, 맞아.
이거 아니면 이거 먹을 것 같은데? 나는 나 이거 먹을래. 하나만 더? 응. 아, 나 사케동 먹을까? 어떻게 생각해? 좋다고 생각해. 난 그럼 사케동.
어떻게 먹는 걸까? 천재. 초점이 안 잡혀. 중앙에 있는 연어 케이크를 제외한 연어 사시미, 레몬 김을 앞접시에 걷어내래.
연어 케이크래. 너무 귀여워.
이런 실수를.
저기 두 번째에 앉을까?
두 번째? 어, 좋아.
다크 그레이?
응, 좋아.
예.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야, 진짜 귀엽다.
그러게, 잘 골랐다.
아씨. 다음에는 <laughs> 색깔을 잘.
귀여워.
야, 그럼 다행이다.
그 불투명한 하늘색보다 얘가 더 매치할 때도 많고 귀여울 것 같아.
응. 그럼 다행이야. 야, 근데 진짜 귀여워. 미쳤어. 헤헤, 잘 신나. 어디야, 여기 있어?
아, 여기 저스트제크 거기야.
쭉 가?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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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저스트제크 안 마실 거든.
아, 진짜로?
근데 여기 지나갈 때마다 맨날 애들 <laughs> 친구한테 이지랄.
리정. <laughs> 해봐. 다시 해봐. <laughs> 야, 리정인데?
힘들어 제껴.
네.
해야 되겠다, 나. 여기서 빼줘. 응. 장갑을 끼고 물티슈로 해야. 빡빡 닦으라고. 빡빡빡빡빡. 왜 이래, 우리? 몰라. 아, 이거 하니까 걔만 더 보고 싶고. 울지 마. 300일 남았어. 근데 들어가 있어. 예. 아, 네.
저 잉크가 너무 한 번에 많이 넣으면 훅 진해질 수가 있어서 이미 너무 많이 넣었네요, 제가.
그리고 주변부에 튀어나온 것들 물티슈로 한번 더 닦을게요.
아이고.
그래서 <laughs> 한 번에 훅 진해질 수가 있어서 일단 소량만 넣었어요.
아, 네.
이렇게 퍼뜨리면서 섞어주시면 되는데 조금 많이 들어간 것 같아서 다 섞으신 다음에 투명 레진 더 넣어보도록 할게요.
네.
부족한 색상은 잉크 더 넣을 거니까 천천히 저어주시고요. 간혹가다 색상 다 섞었을 때 요 색상이랑 조금 다르게 나올 때가 있어요. 그땐 처음부터 다시 만들 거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아, 네.
너무 빨리 저으시면 기포가 많이 생겨서 조금 천천히 저어주세요.
네.
보여줘요.
성격이 급해.
사양하신 거 치워드릴게요.
혹시 좋아하는 사람 있으세요? 사람이라고 해야 되나?
있긴 있어요.
누구?
맞춰보실래요?
잠깐만요.
오늘 가기 전에 한번, 오늘 가기, 뭐가 최근이에요?
최근이에요? 그러니까 활동한 게 최근이다?
아, 근데 이거 너무 쉬워져서
NCT. 아니야, 잠깐만, 저기 다인원 그룹이에요?
여기부터 적고 <laughs> 왜 저한테 관심을 가지세요?
저는 알아요.
다인원이에요, 다인원?
아, 너무 쉽잖아.
아, 그래요?
아, 너무 쉽잖아. 왜 이렇게 수치스럽지?
아니, 솔로 아니면 너무 많잖아요. 같은 그룹이었으면 좋겠다.
다인원이냐고 물어보셨잖아요. 솔로는 아니에요.
너무 쉽다.
솔로 아니면 다인원이잖아.
이거 그거예요?
쉬고 있어.
런닝맨인가? 네, 런닝맨에서 한 그거.
재밌다. 재밌다.
진짜 재밌다.
흥미롭다.
아, 자, 일단 이 친구가 얘기한 거 맞아요?
뭐요? 아, 한 번씩 기회 드릴게요.
이 친구가 얘기한 게 뭐예요? NCT요?
한 번씩.
NCT는 일단 아니에요.
땡, NCT 땡.
그럼 저는 잠깐, 한 번만 더 물을게요.
한 번 남았어요.
5명 이상?
5명 이상.
세븐틴?
대변인이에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대변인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잠깐만, 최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최애를 맞춰봐요. 그게 더 어렵겠다.
그쵸? 여기 지금 13분의 1인 거잖아.
좋아하는. 제 친구는 네.
정한을 좋아하는데 포커페이스예요, 지금?
포커페이스 중이에요.
잠깐, 좀 어린 축에 속하나요?
아, 아니요. 어린 쪽에 속하진 않아요.
아니에요?
거기 있는 애들이 그렇게 어리진 않아요.
거기서
어린 애들이 없어.
맞아, 어린 애들은 없어.
맏형 라인이에요?
아, 너무 쉽다. 맞아요.
그 색깔 안 예쁘죠?
야, 민규가 몇 년생이냐? 애기야, 민규? 아, 뭐야, 미친애 그러면?
97 아니야? 97? 97은 맏형 라인은 아니잖아요? 맏형의 라인 아닌가? 97 따지자면?
그러면 정한?
너무 진한. 네, 맞아요. 정한이요.
어, 맞아요?
바로 맞춰버리네.
대박이다.
야, 니 좀 친다.
진짜 어이없어. 아, 아니다. 투명 마블 하실 거죠? 그러면 요 정도 진하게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네. 아, 네. 누구 좋아하세요?
아, 저는 아이돌 안 좋아해요.
아, 그래요? 아, 그럴 수 있죠.
그럼요.
밴드 좋아해요.
어디요?
저도 밴드
저는 인디 밴드에서 모르실 거예요.
호피폴라.
호피폴라보다도 훨씬 안 유명한 친구들 좋아해요. 인디 밴드 좋아해요.
들어봤을 수도 있어요.
그냥 그럴 리가 없어요.
들어봤을 리가 없어요?
<laughs> 아, 그럴 리가 없어요. 그럴 리가 없어요.
제가 여기저기 많이 기웃거리거든요.
아, 그럴 리가 없어요. 왜냐면 다 아는 사이기 때문에 팬들끼리 다 아는 사이인데 거짓말 안 치고 맨날 오는 사람들 13명밖에 없어요.
아.
<laughs>
저희 누구 좋아할 것 같아요?
많이 와요, 여기.
618?
예, 많이 와요.
많이 진짠데?
많이 와요.
아, 내가 진짜.
그냥 하트잖아.
이거 많이 봤는데, 캠프에서?
나 올릴 건데. 이거 그냥 하트니까.
아,
<laughs> 얘네는 선생님 부록이랑 친해요.
많이 봤겠죠, 하트. 몬스타엑스?
몬스타엑스.
네.
야, 한 번에 어떻게 맞추셔?
1파 몬스타엑스 누구지?
얘 친구 없거든요, 세븐틴. 셔누. 셔누가 6월 18일생이에요.
샤노. 야, 한 번 보여줘.
알았어.
야, 손 떨리는 거 봐. 아, 손 떨려. <laughs>
여기는요? 힌트. 저는 신입? 완전 신입?
최근에 활동했어요.
최근에 활동한 친구들 솔로?
응.
조승연?
맞아요.
<laughs> 바로.
<laughs>
짱이다.
맞아요. 최고신데요?
조승연 요즘 노래 진짜 많이 들어요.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이번에 완전 버릴 노래가 없어.
아, 진짜 뭘 아시네요.
진짜 최고 최고.
<laughs>
참 고막이죠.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요?
나도 이 생각했어. 아니, 근데 저 진짜 브이로그 난생 처음 찍는 거라서.
근데 지금 아, 그래요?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는구나.
네, 올릴지 안 올릴지. 네, 모르겠어요.
그 머리.
글쎄, 조승연이 브이로그를 그렇게 친다던데요.
맞아. 그렇다면서요?
맞아요.
제가 트위터에 그런 거 봤어요.
맞아요. 아니, 그래서 시작한 거예요, 지금.
네, 봤어요. 뭐지? 집 가서 일정이 무즈 브이로그 보기라고.
맞아. 아침 일어나자마자 하는 일이 무즈 브이로그 보기.
맞아. 봤어, 봤어. 이렇게 야, 팔 살짝 누르면 더 잘 나와요.
왜 이렇게 잘하세요? <laughs>
선생님들 모시고 카페 같이 가야 될 것 같아요. 할 말이 많다.
아니, 밴드 좋아하는 친구들 사이에서 요즘 조승연이 붐이에요, 붐.
다들 왜? 아,
아니, 여기도 그래요.
그래서 컴라 엄청 들어와요.
아니, 탐라에 엄청 뛴다고.
몬베베 탐나도 그래요.
맞아, 엄청 많아요.
아, 이상하게 너무. 아, 나만 알아야 되는데.
조승연 주문 온다.
안 돼.
<laughs> 아, 개웃기네.
그래, 너가 잘 되면 나도 좋아.
아니, 이번에 또 하필 밴드 사운드로 나와가지고 밴드 탐라에서 약간 난리 난리.
맞아요.
맞아. 받아봤어요, 친구.
락이잖아요, 락. 승연아 보고 있니? <laughs> 너무 많이 섞은 것 같아.
야, 예쁘다, 근데.
그치?
예쁘다. 어.
헤헤.
제가 아까 그랬죠? 조금만 넣는다고 이렇게 많이 넣으시냐고.
<laughs> 실수를 약간.
에템.
야, 나 손이 왜 이렇게 떨려? <laughs> 흘릴 뻔. 아, 진짜.
네. 아, 그런데?
이거 느낌 보여줘요.
잘 듣고 있어요.
아, 밴드 안 알려줄 거예요?
아, 진짜 인디 밴드인데 그럼 홍보해 주실 거예요?
아, 당연하죠.
열심히 들을게요.
아, 근데 제가 홍보가 되는지, 이게 홍보가 되는지 모르겠네.
이게 되나?
<laughs> 저 아예 유튜브 채널이 아예 없는데.
아, 얘 친구 많아요.
아쉽다.
괜찮아요.
<laughs> 한번 말씀해주세요.
저는 행로난이라는 인디 밴드를 좋아하고 있고 적어드릴게요.
행로남? 네. <laughs> 최애가 있죠.
아, 그럼요.
아, 흰불난.
저는 여기서 그 뭐야. 프론트맨 노래 부르는 친구 좋아해요.
찾아봐, 찾아봐, 찾아봐.
여기 보시면 그래서 밴드 서바이벌을 하는데
맞아.
거기 나오세요?
네, 이번에 나와요.
저거 그거예요.
완전
아니, 이거 무슨 브이로그인데?
해야 돼요?
아, 된다, 된다. 잠깐만.
딴 남자 얘기 너무 많아, 오늘 아침부터.
네. 저는 여기 이제 주변도 물티슈 이용해서 튀어나온 것만 딱 한번.
아, 네. 예. 이쪽, 이렇게 보여. 예. 더워.
가져갈 수 없을
더워. 더워 미치겠어. 이거 나오자마자, 제발.
엘깡이요.
한다.
응. 뭘 나왔어?
<laughs> 티티 나왔어.
나 해볼게.
응. 과연? 야. 야, 이거 진짜 완전 랜덤이네. 야, 안 되겠어.
야!
그 다음 나 간다.
알아보.
간다.
응.
간다.
콘텐츠가 다양하다.
컨텐츠가 다양해?
그러면 랜다시, 산리오, 비트로드까지.
원래 이런 거 찍는 거 아니야? 어. 야, 세 번 나눠서 영상 올려줘 할까?
너무 짧지 않겠어?
<laughs> 어때? 아, 그런가? 아, 그래, 한 번에 하는 게 낫지.
왜냐면, 우리 다 찍은 거를, 그러니까 찍은 걸 다 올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100명인 응. 비트로드 처음 봐요.
저도요.
두근두근. 어, 너도?
응.
아, 그러네.
나 너랑 가려고 아껴놨는데?
아. <laughs> 너 날 너무 좋아하는구나? <laughs>
예, 지금 베어버리고 뭐고.
아, 나 저 카드, 나 이것도 있네. Good. 과연 나의 갈망이 나올 것인가?
두 개가 들어있어?
두 개예요. 야, 나 이거 갖고 싶었는데.
와, 이쁘다.
이거 있다, 나? <laughs> 증거나.
어,
스티커 이쁘네.
나는 뭐, 여기서 마칠게요. 가보자. 나부터 깔게.
응.
콩이 나오겠지?
뭐야?
아, 잠깐만요. 아니, 너 이거 예고도 없이. 이렇게 나오면 어떡해.
날게.
아, 아까부터 나 나오네. 어. 시나몬 롤.
아, 쟁착한 줄 알았어요.
야, 귀엽네.
하얘가지고. 귀엽네.
바꿀래? 아니, 안 바꿔도 돼. <laughs> 안 바꿔도 돼.
너 이게 더 좋아?
아니야, 나는 둘 다 토이토이야.
어, 나 또이또이랑 바꿔줄래 했어.
아까부터.
아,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잠깐만.
재밌었나요?
네, 재밌었어요.
지금 몇 시죠?
지금 배터리가 없네요. 10시 28분입니다.
아, 나 이거 브이로그 써먹을 수 있을까?
어, 할 수 있어.
이거 승현이가 봐주겠지?
빨리 편집해서 올리도록 해.
알았어.
승현이 심심하대.
안녕.
안녕.